딜! 뭐야, 셀카봉이야! 안녕하세요, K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온 건 스마트텍의 셀카봉입니다. 인터넷에 만원대 판매하고 있는 셀카봉인데요. 요놈 새끼가 가격 대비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스마텍 셀피스틱 하고 간단하게 적혀있고요. 최대 칠십 센티미터까지 늘어나고 뭐 삼백육십 도, 이백이십 도 뭐 회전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스마텍 셀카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간단한 사용설명서 뭐 적혀있고요. 아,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? 일단 굉장히 휴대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미쳤다. 힌지가 진짜 완전 고급집니다. 이거 봐. 소리가 끝장나지? 귀엽다. 뭐야? 오, 오, 오미 <laughs> 기가 막힌데? 자기가 좋아하는 셀카봉인데? 그지?
나 줘.
<laughs> 끝장난다. 그치?
응. 나 줘.
<laughs> 와, 미쳤다 이거. <laughs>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주세요.
와, 여러분 이거 셀카봉 완전 물건이에요. 장난 아니다. 와, 핸드폰을 이렇게 꽂고 이렇게 늘어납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진짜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세로 모드 지원이 됩니다, 여러분. 각도도 지 마음대로. 내가 아까 힌지가 엄청 자유롭다 그랬잖아요. 이런 식으로 네, 원하는 각도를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각도도 이런 식으로 네, 원하는 각도를 여기 잡을 수 있고요. 특히나 제 여자친구 같은 경우는 세로 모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통 셀카봉들이 세로 모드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는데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 이거 딱 잡아당기면은 무선도 돼. 미쳤지 않습니까 이거 진짜 여러분? 와, 대박.
나 줘.
와, 미쳤다 이거 진짜. 그 다음 내가 진짜 소름 돋았던 거는 삼각대 기능까지 들어갑니다. 이거 뭐 끝판왕 아니야? <laughs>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음식을 먹는 뭐 영상이라든가 이런 것들 찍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미쳤어. 리모컨. <laughs> 자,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눈빛이 아주 바뀌었어. 이거 갖고 싶어?
네.
얼마큼 갖고 싶어?
음, 오빠만큼.
얼마큼 갖고 싶어?
졸라 많이. <laughs>
이야, 이건 뭐 딜 삼각대야. 아, 됐어. <laughs>
미안해, 새끼.
자, 스마텍 셀카봉 가격 대비 성능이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. 진짜 완전 대만족이야. 일단 이건 여자친구한테 뺏길 것 같지만 나도 하나 사가지고 브이로그라든가 실시간 할 때 쓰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내 거야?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좀 남겨주시고요. 이쪽에 제 얼굴 보이시죠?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이쪽에 제 다른 영상도 한 번씩 꼭 봐주세요.
꺼져! <laughs> 왜 오늘은 그거 안 해? 그래서 유. <laughs>
잘 찍고 있어요.
음, 찍고 있죠.
저는 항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